자, 3번은 이제 물질대사 파트가 되는데 그 중에서도 사람 몸에서 일어나는 물질대사에 관한 얘기가 됩니다. 자, 그림은 사람에서 포도당이 다리의 조직세포로 이동하는 경로를 나타내는데 가와 나는 음식물로 섭취한 경우와 혈액으로 주사한 경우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동그라미 A와 B는 소화계와 순환계를 순서 없이 나타냈어요. 자, 공통은 뭐겠어? 당연히 순환계죠. 왜냐하면 운반은 순환계의 담당이니까. 그러면 이제 B와 다른 A가 소화계가 될 거고요. 그럼 포도당은 소화계를 통해서 섭취하게 되니까 가 과정이 음식물로 섭취한 경우고 나 과정이 혈액으로 주사를 한 경우가 되겠죠. 자료 좀 재밌게 나왔지, 그제? 자, 그래서 기억 A는 소화기가 맞고요. 니은 티록신은 B를 통해서 표적기관으로 운반된다. 티록신은 뭐니? 요거는 호르몬이죠. 모든 호르몬은 어떻게 돼? 혈액에 의해서 운반되는 거니까 순환기에 의해서 표적기관으로 운반된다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티귿, 가는 혈액으로 주사한 경우가 아니라 보다 음식으로 섭취한 경우가 되겠지. 그래서 기억하고 니은을 읽으시면 돼요.